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늘은 맑건만 위기 단계부터 선생님이랑 같이 읽으면서 내용을 깊이 이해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어요. 자, 지난 시간에 전개 삼에서 끝났죠. 자, 전개 삼에서 어떻게 끝나냐면 어, 수만이가 이제 문기를 괴롭힐 것을 암시하면서 끝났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위기 단계로 넘어가는데, 자, 소설에서 위기 단계는 갈등과 긴장이 점점 심해지는, 깊어지는 단계예요. 그래서 우리가 소설의 위기 단계를 읽었을 때 굉장히 아슬아슬한 느낌, 그리고 긴장감이 많이 느껴지는 단계를 위기라고 해요. 그래서 그 말 그대로 우리 인생에 위기가 왔다, 막 그런 어, 의미하고 조금 비슷한데요. 소설에서 위기 단계에 이르게 되면 굉장히 갈등과 긴장이 커지고 깊어진다. 그래서 읽는 독자들은 위기감을 느낀다, 긴장감을 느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위기 단계부터 한번 읽어봐요. 이튿날 아침이다. 자, 위기 단계 이튿날 아침에서 시작하죠. 자, 이튿날 아침은 위기 단계의 시간적 배경이라고 해요. 자, 지금 이튿날 아침에 어떤 사건이 일어날 겁니다. 학교를 가는 길에 문기가 큰 행길로 나오자 맞은편 판장에 백묵으로 커다랗게 김문기는 하고 그 밑에 동그라미 셋을 쳐 공공공 했다 하고 쓰여 있다. 그리고 학교 어귀에 이르러 삼거리 자파상 빈 지판에도 같은 것이 쓰여져 있는 것이다. 자, 문기는 이번에도 무춤하고, 자, 무춤하다라는 말은 어, 놀라거나 어색한 느낌이 들어서 갑자기 하던 일을 멈출 때 쓰는 말이에요. 무춤하고 보다가는 얼른 모자를 벗어서 이름자만 지워버렸다. 그러는 것을 건너편 길모퉁이에서 수만이가 일그러진 웃음으로 보고 섰다. 자, 여기 밑줄 그을까요? 자, 몽기가 자기 이름 석자를 지워버리고 있는데 건너편에서 수만이가 일그러진 웃음으로 보고 있어요. 이것은 이제 이 웃음이라는 것은 몽기를 비웃는 것이죠. 비웃음이에요. 수만이 성격 어때요? 굉장히 비열하죠. 그리고 몽기가 앞으로 지나가자 왜 겁이 나니? 지우개 하고 뒤를 오면서 작은 소리로 그래 정말 돈 너만 두고 쓸 테냐? 그럼 요건 약과다. 자, 이렇게 또 작은 소리로 어, 몽기에게 협박을 해요. 그래서 어, 이 말 속에서 작은 소리로 하는 이 말 속에서 수만이는 계속해서 몽기를 괴롭힐 것이다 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지금 수만이는 뭘 원해요? 그렇죠. 돈을 받아내길 원해요. 그래서 계속해서 돈을 내놓을 때까지 괴롭힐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수만이는 치근치근하게 쫓아다니며 은근히 걸렸다. 철봉틀 옆에 정신없이 선 몽기를 불시에 다리 오금을 쳐 골탕을 먹게 했다. 아, 지금 수만이가 몽기를 괴롭히고 있죠. 우리는 이런 것들을 학교에서는 학교 폭력이라고 해요. 그렇죠? 자, 단거리 경주 연습을 하는 척 다른 박질을 하다가는 일부러 몽기 앞으로 달려들어 몸째 부딪힌다. 어, 어, 정말 수만이 나쁘네요. 몸으로 이렇게 어, 부딪혀서 괴롭히고 있어요. 그리고 으쓱한 곳에서 단둘이 만나는 때면 수만이는 너 네 맘대로 하지? 나도 내 맘대로 할 테다. 내 안 풍길 줄 아니? 풍길 테야. 자, 풍기다. 자, 풍기다라는 것은 여기서는 소문내다라는 뜻이야. 자, 소문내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어, 수만이가 어, 몽기가 한 잘못을 소문내겠다라는 것이죠. 자, 여기 보면은 이 대사에서, 이 대화에서 수만이의 어떤 성격이 아주 잘 드러나요? 굉장히 집요해요. 집요하고 굉장히 비열하다. 누가? 수만이가. 자, 하고 손을 들어 꼽는다. 풍기기만 하면 첫째, 학교에서 쫓겨날 것이요. 둘째, 너희 집에서 쫓겨날 것이요. 그리고 남의 걸 훔친 거나 일반이니까 또 그런 곳으로 붙들려 갈 것이요. 자, 계속 협박하고 있죠. 내가 소문을 내면 너는 학교에서 쫓겨나고 집에서 쫓겨나고 또 남의 걸 도둑질했으니까 그런 곳으로 붙들려 갈 것이다. 그런 곳이는, 그런 곳은 어디예요? 뭐 경찰서 이런 데겠죠?
하고는 또 통길테다. 사실 그 다음 시간 교실을 들어갔을 때 문기는 크게 놀랐다. 칠판 한가운데 김문기는 공공공 했다가 커다랗게 쓰여 있었다. 뒤미처 선생님이 들어왔다. 일은 간단히 선생님이 한번 쳐다보고 누구 장난이냐 하고 쓱쓱 지워버리고는 그만이었지만 선생님이 들어오고 그것을 지우기까지의 그동안 문기는 실로 앞이 캄캄했다. 자, 문기는 선생님이 들어오시고 지워버리셨지만 그동안 눈앞이 캄캄했어요. 뭐 때문에 그랬죠? 괴로워서. 자, 괴로움 쓰세요. 그 다음에 걱정. 그 다음에 불안함. 남의 돈을 써버리고 삼촌에게 거짓말했던 그 잘못에 대한 괴로움, 걱정, 불안함 때문에 앞이 캄캄했습니다. 자, 그 다음 읽어볼까요? 그러나 수만이는 그것으로 그만두지 않았다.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집요하다라고 해요. 집요하다. 집요하다. 그리고 또, 어, 좀 쉬운 말로 끈질기다. 끈질긴, 끈질기다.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수만이는 아주 집요하고 끈질긴 성격을 갖고 있어요. 학교를 파해 거리로 나와서는 한층 심했다. 두어간 문기를 앞세워 놓고 따라오면서 연애 계속 수만이는 앞에 가는 아이는 공공공 했다지. 그리고 점점 더해 나중엔 도적질을 거꾸로 붙여서 앞에 가는 아이는 질적도 했다지. 자, 질적도는 지금 도적질을 거꾸로 이렇게 뒤집어서 수만이가 하는 말이에요. 자, 지금 수만이의 괴롭힘, 괴롭힘은 어때요? 점점 심해지고 있어요. 자, 괴롭힘의 강도가, 괴롭힘의 강도가 점점 심해짐, 이렇게 메모해 하세요. 이 정도면 거의 뭐 문기에게 큰 괴롭힘을 주는 거죠. 도적질이라는 말까지 거의 나왔으니까요. 문기 집 가까이 이르렀다. 수만이는 문기 앞으로 다가서며 작은 음성으로 조졌다. 너 지금으로 가지고 나오지 않으면 내일은 가만 안 놔둔다. 도적질 했다 하고 똑바로 써놓을 테야. 자, 지금 수만이는 문기를 협박하고 있어요.
수만이는 협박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누구랑 누가 지금 갈등하고 있어요? 그렇죠. 문기와 수만이의 갈등이, 외적 갈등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요. 점점 이 외적 갈등이 심화되고 있어요. 깊어지고 있어요. 커지고 있어요. 자, 여기서는 지금 누구랑 누구 사이의 갈등? 그렇죠. 문기와 수만이의 갈등. 인물과 인물 사이의 갈등을 뭐라고 해요? 외적 갈등. 그렇죠. 외적 갈등. 자, 그 다음 읽어볼까요? 문기는 여전히 못 들은 척 걸음만 옮긴다. 자기 집 마당에 들어섰다. 숙모는 뒷곁에서 화초 모종을 하는지 여기 심어라 저기 심어라 하고 아랫집 심부름하는 아이와 이야기하는 소리가 날 뿐 집안엔 아무도 없다. 그리고 눈앞에 보이는 붓장 앞 앞턱에 잔돈 얼마와 지전 몇 장이 놓여 있다. 붓장이라는 것은 어, 지금은 별로 없지만 옛날 한옥의 부엌의 벽에 이렇게 만든 그릇을 간직하는 그런 이렇게 장이 있었어요. 그릇을 넣어놓는 단순하게 생긴 장이 있었는데 그것을 붓장이라고 해요. 그리고 문 밖엔 지금 수만이가 돈을 가지고 나오기를 기다리고 섰다. 자, 붓장에 잔돈 얼마와 지전, 종이도 몇 장이 놓여 있죠? 이건 누구의 돈이죠? 숙모의 돈이에요. 숙모의 돈이 눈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지금 문 밖에서 누가 있어요? 수만이가 돈을 가지고 나오라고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문기는 두 번째 허물을 범하고 말았다. 자, 두 번째 허물은 뭘까요? 그렇죠. 누구의 돈을 훔친 것? 숙모의 돈을 훔친 것을 말해요. 자, 두 번째 어, 허물은 우리가 어, 눈여겨볼 것이 정말 남의 돈을 훔쳐버리죠. 도둑질이라는 것을 제대로 해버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첫 번째 허물은 뭐였어요? 첫 번째 허물은 잘못 거슬러준 거스름돈을 마음대로 써버린 거죠. 수만이하고. 그 다음에 삼촌에게는 거짓말을 했어요. 공과 쌍안경을 친구가 줬다고 거짓말을 했죠. 수만이가 줬다고. 그게 첫 번째 허물이라면 두 번째 허물은 정말로 도둑질을 하게 됩니다. 숙모의 돈을 훔쳐요.
진작 듣지 하고 빙그레 웃는 수만이 얼굴에 뺨을 때리듯 돈을 던져주고 문기는 달아났다. 자, 이렇게 빙그레 웃는 수만이 굉장히 비열한 그런 성격을 보여주죠. 수만이의 비열함. 그리고 문기는 얼굴에다가, 수만이 얼굴에다가 돈을 뺨을 때리듯이 던져주고 어, 달아났어요. 자, 이 행동은 어떤 감정의 표현일까요? 문기가 돈을 그냥 준 게 아니고 뺨을 때리듯이 던져주고 자기는 도망을 쳐요. 자, 그것은 수만이에 대한 어떤 감정? 수만이에 대한, 그렇죠. 미움? 맞아요. 원망. 원망. 그리고 분노. 화가 났죠. 분노의 표현이에요. 이 행동은. 자, 쓰세요. 자, 왜 문기는 훔친 돈을 던지듯이 주고 갔을까? 그것은 수만이에 대한 미움, 원망과 분노. 이 나쁜 녀석아, 네가 가져라. 이렇게 분노, 이렇게 그런 감정으로 했던 행동이겠죠? 자, 여기까지 위기도 선생님이 두 개로 나눴어요. 위기 일이라고 해요. 위기 일은 수만이의 협박에 시달리던 문기, 문기가 결국은 숙모의 돈을 훔쳐서 수만이에게 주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위기 시작됩니다. 여전히 우리한테 긴장감을 줘요. 급한 걸음으로 문기는 네 거리 하나를 지났다. 사거리를 말해요. 또 하나를 지났다. 또 하나를 지났다. 걸음은 차차 풀이 죽는다. 자, 계속 문기는 달려갑니다. 사거리를 하나 지나고 두 개 지나고 세 개를 지나죠. 그런데 걸음걸이가 풀이 죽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수만이가 무서워서요? 아니에요. 여기서 걸음이 풀이 죽은 것은 진짜로 큰 잘못을 저질렀잖아요. 죄책감 때문에. 숙모의 돈을 훔쳤던, 훔쳤다는 죄책감 때문에 걸음걸이가 풀이 죽는 거예요. 그리고 문기는 이런 생각을 하였다. 나는 몰래 작은 어머니 돈을 축냈다. 자, 축냈다라는 건 이제 훔쳤다라는 그런 표현을 대신 어, 쓴 거예요. 이제 축냈다라는 것은 모자람이 생기게 했다라는 뜻인데 차마 훔쳤다라는 표현을 못 쓰고 있죠. 문기가. 그러나 갚으면 고만 아니냐? 그 돈 값어치만큼 밥도 덜 먹고 학용품도 아껴 쓰고 옷도 조심히 입고 이렇게 갚으면 고만 아니냐. 자, 지금 문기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나요? 지금 너무나 죄책감을 느끼고 있는데 그것을 벗어나려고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하고 있어요. 자, 쓰세요. 자, 문기는 왜 이런 생각을 했나요? 죄책감에서 벗어나려고. 자, 씁시다. 네모하세요. 벗어나려고. 자신의 행동, 잘못을 합리화. 여러분들 이런 그 문기 같은 행동 여러분도 해본 적 있을 거예요. 만약에 이제 동생하고 싸우다가 동생을 심하게 때려서 코피가 났어요. 근데 부모님이 이제 집에 오시면 혼날 것 같아요. 그럴 때 아, 동생이 먼저 나를 때리고 동생이 잘못을 크게 했기 때문에 어, 형으로서 누나로서 이렇게 또 언니로서 때린 것은 그래도 이유가 있다라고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해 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 동생 이제 미안하니까 그 다음부터 동생한테 잘해주면 될 거 아니냐 이런 것들. 자, 그와 비슷해요. 문기는 분명히 숙모의 돈을 훔쳤어요. 그런데 갚으면 된다고 자기를 합리화하죠. 그 갚는 방법이 밥을 좀 덜 먹고 학용품 아껴 쓰고 옷을 조심해서 입고 이렇게 하면 갚을 수 있다라고 합리화하는 거예요. 자, 몇 번이고 이 소리를 속으로 되뇌며 문기는 떳떳이 얼굴을 들고 집으로, 자, 그 다음 넘어갑니다. 집으로 들어갈 수 있는 배심을 만들려 한다. 자, 배심은 뭘까요? 배심은 두려움 없이 버티는 힘. 자기 고집대로 버티는 힘을 배심이라고 해요. 그러나 일 없이 공원으로 거리로 돌며 해를 보낸다. 자, 집으로 떳떳이 들어가겠다. 자기 행동을 합리화해가지고 그 숙모의 돈을 갚으면 될 거 아니냐. 그렇지만 어때요? 문기는 집으로 바로 가지 못하고 공원으로 거리로 돌아다니면서 헤매고 있어요. 자, 이것은 문기가 어떤 갈등이 지금 굉장히 심해지고 있다. 내적 갈등, 그렇지. 내적 갈등을 하고 있다라는 걸 말해줘요. 합리화를 했지만, 합리화를 했지만 내 마음속에는 또 어떤 마음도 있는 거예요. 자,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해서 들어갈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그러나 죄책감도 있죠. 도둑질을 했다라는 이 사이에서 내 마음속에서 갈등하는 갈등, 내적 갈등이 여기 잘 나타나요.
날이 저물어서 문기는 풀이 죽어 집 마루에 걸터 앉았다. 숙모가 방에서 나오다 보고 너 학교에서 인제 오니? 그리고 이어 너 혹 붓장 안에 돈 받니? 자, 숙모는 돈이 없어진 걸 이제 알았어요. 하다가는 채 문기가 입을 열기 전에 숙모는 학교에서 지금 오는 애가 알겠니? 자, 숙모는, 숙모는 문기가 들어왔던 것을 모르고 있어요. 문기가 이미 집에 왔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어요. 자, 메모합니다. 문기가 들어왔단, 왔단, 왔, 왔던 것을 모르고 있다. 모르고 있다. 누가? 숙모가. 자, 문기가 들어왔던 것을 모르고 있다. 지금 오는 줄 알고 있죠? 어, 지금 오는 문기가 어떻게 그 돈을 알겠니? 참, 점순이 고년 앙큼한 년이더라. 오, 자, 점순이. 낮에 내가 뒷곁에서 화초모종을 내고 있는데 집을 간다고 나가더니 글쎄 돈을 집어갔구나. 자, 지금 누가 누명을 썼어요? 그렇죠. 어, 점순이가, 점순이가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있어요. 자, 메모합시다. 점순이가 억울하게 누명을 씀. 정말 불쌍하죠. 점순이 누명을 씀. 자, 메모했어요. 문기는 잠잠히 듣기만 한다. 그러나 속으로는 갚으면 고만이지 소리를 또 한 번 되뇌어 본다. 갚으면 고만이지. 점순이가 누명을 써도 갚으면 고만이지. 이것은, 이것은 어떤 행동이냐면, 자, 문기는 죄책감에서 벗어나고 싶어요. 죄책감에서 벗어나기 위한 행동이에요. 그날 밤이었다. 아랫방 들창 밑에서, 들창이라는 것은 벽 위쪽에 만든 창을 말해요. 창문. 한옥에서. 자, 훌쩍훌쩍 우는 어린아이의 울음소리가 났다. 자, 그날 밤 훌쩍훌쩍 우는 어린아이 울음소리가 났어요. 누가 울었을까요? 맞아요. 점순이의 울음이에요. 자, 점순이, 점순이가 울고 있어요. 아랫집 심부름하는 점순이 음성이었다. 숙모가 직접 그 집에 가서 무슨 말을 한 것은 아니로되 자연 그 말이 한 입 건너 두 입 건너 그 집에까지 들어갔고, 그리고 그 집 주인 여자는 점순이를 때려 쫓아낸 것이었다. 자, 숙모가 직접 가서 한 말은 아니지만 그게 전해져서 점순이 집 주인 여자 귀에까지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점순이를 데리고 있던 집주인 여자가 점순이를 때려서 쫓아내버린 거죠. 먼저는 동네 아이들이 모여 지끌지끌 하더니 차차 하나 가고 둘 가고 훌쩍훌쩍 우는 그 소리만 남았다. 자, 아이들이 몰려들어서 왜 우나 하고 모여들었다가 다 집으로 돌아가고 이제 점순이의 우는 소리만 남았어요. 자, 이때, 어, 이때 문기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밖에서 우는 점순이 울음소리 들었는데 아이들의 모여들어서 아이들이 짓거리는 소리도 들렸죠? 근데 아이들이 다 떠나고 또 여전히 점순이 우는 소리가 들려요. 이것은 문기의 마음을 굉장히 괴롭혔겠죠. 그렇죠. 문기의 양심을, 양심을 자극하는 소리다. 메모하세요. 문기의 어, 양심을, 양심을 자극하는 소리가 남아있었다. 방 안의 문기는 그 밤을 뜬 눈으로 새웠다. 이튿날 아침이다. 자, 이튿날 아침이다. 여기서부터 이제 소설의 구성 단계 절정으로 넘어가요. 자, 문기는 위기 이의 마지막 문장에서 뜬 눈으로 밤을 새워요. 자, 뜬 눈으로 밤을 새웠다라는 것은 문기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우리 한번 상상해 볼까요? 자, 문기가 잠을 못 자고 뜬 눈으로 밤을 지새는데 그것은 어떤 마음 때문에? 하나씩? 그렇죠. 일단 죄책감. 죄책감이 크겠죠? 그 다음에 점순이한테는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그렇죠. 자기 때문에 누명을 썼죠. 그래서 굉장히 미안했을 거예요. 미안함. 미안함. 그리고 괴로움. 너무 괴로워요. 자, 이런 감정 때문에 문기는 그날 밤을 뜬 눈으로 새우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위기가 끝나요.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에는 갈등과 긴장이 최고에 달하는 절정 부분과 그 다음에 사건이 모두 마, 마무리되고 갈등이 없어지는 결말 부분을 함께 선생님이랑 읽어보겠어요. 자, 메모하면서 이제 글을 읽으니까 좀 시간이 많이 걸리죠? 이제 여러분들 쓸 시간을 충분히 이제 주지 못해서 좀 미안해요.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교과서에 메모할 시간을 좀 충분히 줄게요. 자, 그러면 다 못 적은 사람은 영상을 다시 보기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절정과 결말을 선생님이랑 재밌게 공부하도록 해요. 오늘 수고했어요. 안녕.